어? 이렇게 쉬워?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영어 왕초보님들이 영어를 쉽게 학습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영어 구문 도해는 영어 구조가 직관적으로 한눈에 이해가 됩니다. 도해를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문장이 외워지기도 하고 머릿속에서 그림이 그려지기도 합니다. 오늘은 핵심회화공식 십일 번 Did you use to? 십이 번 Do you happen to? 관련 의문문을 학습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학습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슬라이드를 참조하세요. 우리 강의에서는 앞에 부분 Do you happen to buy her a gift? 여기까지 핵심 부분만 다루는데 뒤에 부사구가 나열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방장시의 순서였는데 이번 시간부터는 장방시의 순서로 나열했습니다. 두 가지 모두 가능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오 번서부터 긍정으로 짧게 Yes, I do, 긍정으로 길게, 부정으로 짧게 No, I don't, 부정으로 길게 답변이 정리되어 있으니 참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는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영어로 You used to죠. You used to. You used to. 그런데 이렇게 발음이 겹치면은 used to 이렇게 비슷한 발음 또는 같은 발음이 겹치면은 앞에 발음을 하나 빼주죠. 그래서 used to 하지 말고 use to 합쳐서 used to. 너는 과거에 뭐뭐 한 적이 있다. You used to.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다. 어떻게 했어요? 앞에서 buy her a gift였죠. Buy her a gift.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주다. Buy her a gift. 몇 형식이에요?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이죠. 사형식은 주어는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동사 해준다, 해주다, 해주다의 의미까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너는 그녀에게 선물을 사준다. 앞에 끝까지 하면은 너는 그녀에게 선물을 과거에 사주곤 했다. 이렇게 되고 her가 빠지면 어떻게 돼요? 주어, 동사, 직접 목적어. 삼형식이죠. 삼형식은 주어는 직접 목적어를 동사한다. 이렇게 되죠. 너는 선물을 산다. 앞에 끝까지 합해서 얘기하면은 너는 선물을 과거에 사곤 했다. 이렇게 되죠. 의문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사 부분이 used to buy에서 맨 뒤에 있는 동사가 본동사, 앞에 있는 것들은 전부 조동사 취급하는데 그러면 used to가 조동사인 거죠. 조동사 취급을 받고 있어요. 조동사가 있으면은 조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가서 의문문을 만드는데 이 used to는 원래 조동사는 아니에요. 지금 조동사 취급을 받고 있는 준조동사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 used to는 그냥 일반 동사 취급하면 돼요. 일반 동사일 때 do가 주어 앞으로 나가주면 되죠. 그런데 이게 과거 일반 동사니까 do의 과거 did, did를 써서 did you 이렇게 did가 주어 앞으로 나가가지고 did you 이렇게 해서 의문문을 만드는 거예요. Did you. 그다음에 used to가 와야 되는데 이게 과거인데 이 과거를 이미 did가 해결을 했죠. 그래서 원형이 옵니다. Did가 이미 과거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원형이 와요. Did you use to? 그래서 you used to가 you used to가 의문문으로 did you used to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끌고 오면 되죠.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주다 뭐였어요? Buy her a gift. Buy her a gift. 그래서 did you used to buy her a gift? 너는 그녀에게 선물을 과거에 사주곤 했어? 그 말이죠. Did you used to buy her a gift? Did you used to buy her a gift? 질문과 답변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너는 그녀에게 선물을 과거에 사주곤 했어? 영어로 Did you used to buy her a gift? Did you used to buy her a gift? 긍정으로 짧게 답변 Yes, I did. 조동사가 있으면 조동사를 그대로 받아주면 되죠. 어, 나는 그랬어. Yes, I did. Yes, I did. 부정으로 짧게 아니, 나는 그러지 않았어. No, I didn't. Not만 추가해주면 되죠. No, I didn't. 다시 한번 묻습니다. 너는 그녀에게 선물을 과거에 사주곤 했어? Did you use to buy her a gift? Did you use to buy her a gift? 긍정으로 길게 어, 나는 사주곤 했어. 길게 대답을 한다면 you가 아니라 어, 나는 이렇게 돼야, 돼야 되겠죠. 그래서 yes, yes, I used to buy her a gift. 어, 나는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곤 했어. Yes, I used to buy her a gift. Yes, I used to buy her a gift. 부정으로 길게 대답한다면 아니, 사주곤 하지 않았어. 이렇게 되겠, 되겠죠. 그래서 No, I didn't. 이렇게 사주곤 하지 않았어. No, I didn't. No, I didn't가 되고 여기서 과거를 처리했기 때문에 뒤에 이 used to는 원형 use, 과거를 이미 did가 처리했기 때문에 원형이 옵니다. No, I didn't use to buy her a gift. 아니, 나는 그녀에게 선물을 과거에 사주곤 하지 않았어. No, I didn't use to buy her a gift. No, I didn't use to buy her a gift. 너는 우연히 뭐뭐 한다. 영어로 You happen to. 너는 우연히 뭐뭐 한다. 뭐뭐 하게 된다. 생각지도 않았는데 어쩌다 보니 우연히 뭐뭐 하게 된다. 뭐뭐 한다. You happen to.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주다. 많이 해봤죠. Buy her a gift. Buy her a gift. 그래서 you happen to buy her a gift 하면은 너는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우연히 사준다. 어쩌다 보니 사준다. 어, 신기하게도 그럴 생각이 없었는데 사주게 된다. 그런 의미예요. 우연히, 어쩌다 보니, 생각지도 않게 하는 거죠. You happen to buy her a gift. 너는 그녀에게 선물을 우연히 사준다. 생각지도 않았는데 사주게 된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이 형식이죠. 보어 앞에는 이렇게 사선을 두죠. 주어, 동사, 주격보어 이 형식이다. 근데 주격보어가 부정사 to buy입니다. 근데 buy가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뒤에 식구들을 끌고 왔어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예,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있으면 몇 형식이에요? 사형식이죠. 여기가 동사, 주어는 예, you, you가 의미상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앞에는 이 형식, 뒤에는 사형식으로 된 문장인데 이것을 의문문으로 만들려면은 happen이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두 동사를 사용하죠. 근데 happen이 일반 동사이면서 현재니까 두 동사의 현재형을 쓰면 되죠. 그래서 you happen을 의문문으로 만들려면 do you happen 하면 됩니다. Do you happen, 그리고 나머지 단어들은 전부 그대로 쓰면 되죠. To buy her a gift. 그래서 do you happen to buy her a gift? 너는 그녀에게 선물을 혹시 사주니? 이게 happen이 혹시 사주니 또는 어쩌다 보니 사주게 되니, 이상하게도 사주게 되니, 신기하게도 사주게 되니, 우연찮게, 뭐 이런 뜻이 다 돼요. 우연찮게, 신기하게도, 혹시, 생각지도 않았는데 사주게 되니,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너는 그녀에게 선물을 혹시 사주니, 우연찮게 사주게 되니, Do you happen to buy her a gift? Do you happen to buy her a gift?
질문과 답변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너는 그녀에게 선물을 혹시 사주니? 우연히 사주게 되니? 어쩌다 보니 사주게 되니? Do you happen to buy her a gift? Do you happen to buy her a gift? 어, 나는 그래. Yes, I do. 조동사가 있으니까 그대로 조동사를 쓰면 되죠. Yes, I do. 어, 나는 그래. 아니, 나는 그렇지 않아. No, I don't. No, I don't. 다시 한번 묻습니다. 너는 그녀에게 선물을 혹시 사주니? 우연히 사주게 되니? 어쩌다 보니 사주게 되니? Do you happen to buy her a gift? Do you happen to buy her a gift? 어, 나는 어쩌다 보니 사주게 돼. 우연히 사주게 돼. Yes, I happen to 이렇게 하면 되죠. Yes, I happen to buy her a gift. 어, 나는 그녀에게 선물을 우연히 사주게 돼. Yes, I happen to buy her a gift. Yes, I happen to buy her a gift. 아니, 나는 우연하게, 우연히 사주진 않아. No. No, I don't. I don't. No, I don't happen to buy her a gift. 아니, 나는 그녀에게 선물을 우연히 사주지는 않아. 계획 있게 사주지 우연히 어쩌다 보니 사주게 되는 거 그런 거 아니다 이거지. No, I don't happen to buy her a gift. No, I don't happen to buy her a gift. 참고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도해법은 리드 켈로그 도해법입니다. 미국인 교수님들 알란조 리드 교수님 그리고 브레이너드 켈로그 교수님 두 분이 쓰신 책에서 오형식 도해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전 서울대 유진 교수님이 영어 구문론에 이 도해법을 소개한 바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이 도해법이 어려워 보일지 모르겠으나 익숙해지면 영문 구조가 쉽게 느껴지고 그리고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아, 그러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Let's call it a day. Thank you for joining the class. Till next time. 수고하셨습니다.